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청량리 2번 출구 앞에 있는 강동무관 총본관, 네, 우슈 태극권 도장입니다. 와, 여기 오니까 멋진 친구들이 있어요. 네, 우리 친구 이름은 뭐고? 네, 어디 학교 다녀요?
김용대요.
아, 이름은 김용대. 어디 학교 다녀요? 몇 학년이에요?
서울 답십리초등학교 6학년이요.
6학년이에요. 와, 키가 굉장히 큰데 몇 센치예요?
156.
우와, 너무 멋진데요. 오늘 지금 여기에 뭐 하러 오신 거예요?
운동하러요.
운동하러. 와, 운동하면서 지금 오늘 어떤 운동 하나 보여주면 좋겠는데 어떤 운동 보여줄 거예요?
소호연이요.
소호연. 와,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소호연. 같이 할 거예요? 응? 같이 할 거예요? 이름이 뭐예요?
김준호요. 준호요.
김준호. 몇 학년이에요?
4학년.
4학년. 어디 학교 다녀요?
서울 답십리초등학교.
서울 답십리초등학교. 그러면 소호연 둘이 같이 보여줄 거예요?
아니요.
혼자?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준비. 시작! 자, 인사 마무리 해주세요. 인사. 와, 멋집니다.